우와, 진짜 안 보인다 여기. 우와.
유씨 갑니다. 아, 보일, 아, 다들 앞에 나오면 보일 줄 알았어요?
<laughs> 아, 살짝 보일 줄 알았어요.
아니요. 아, 보일 줄 알았어요.
안 보이네.
나는 사실 나보다 한국말을 잘하는 유가 부럽다.
오! 자, 어, 요거.
자, 그럼 멤버분들 텔레파시를 보내주세요.
자. 오, 야, 오.
오,
오. 대박. 오. 그래, 솔직하게 좋습니다. 자, 다 보냈나요, 여러분들? 와, 오, 그렇군요. 보내. 이제 봉을 내려주세요.
유씨, 몇 명의 텔레파시를 받은 것 같아요?
어, 저는 어, 한 명 아니면 두 명.
음.
<laughs>
자, 왜죠? 왜죠?
어, 일단은 <laughs> 네, 말해도 돼요?
어, 당연히요, 당연하죠.
일단 한 명은 이션이요. <laughs> 네.
아니, 아닐 수도 있지.
아닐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, 그러니까 제 생각이에요.
네. 거의 예.
하고 만약에 두 명이다 그러면 이션이 형하고 절대 아니고 아, 형 <laughs> 왠지 형일 것 같아 뭔가.
오.
다 한국말 잘하는데?
아, 아 그런가? 아, 그러네. 아, 그럼 한 명으로 할게요. 어, 아, 아, 두 명으로 할게요. 자, 아, 세 명으로 할게요.
세 명이요?
네.
어, 한 명이 늘었어요. 한 명 누구죠?
형? 형, 형?
결정의 순간이 왔습니다. 지금 한 명, 두 명, 세 명 중에 하나만 골라주시죠.
네네.
하나, 둘, 셋.
세 명.
텔레파시 토크 유씨
성공!
총 세 명이 텔레파시를 보냈습니다.
야, 야, 대박.
맞췄어.
봉 든 멤버분들 텔레파시 보낸 이유는 뭘까요?
말하면 돼요?
네네.
네.
어, 보냈어요?
네, 한 번씩 이제 공개하면서.
네.
네.
제가 보냈는데 일단은 한국말을 잘하기도 잘하는데 이거를 그러니까 뭐 제가 한국말을 못해서 유가 부럽다 이것보다 한국말을 잘 그 정리를 해서 잘 말을 해요.
어...
그런 부분이 되게 부러워요.
전 사실 뭐 한국어 실력은 비슷해요. 비슷하긴 하지만
<laughs>
아, 비슷하다.
글씨가 잘 써가지고 글씨를 굉장히 반듯하게 잘 써요.
아.
잘 써요.
야, 글씨체가. 오, 궁금하다, 글씨체.
잘 써가지고 그거 엄청 부럽습니다.
네.
유토가 굉장히 말할 때 침착해요. 네, 저 제가 또 오프팀 리더로서 뭐 이렇게 소개할 때도 뭐 있는데 그래 버벅버벅 거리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.
음.
근데 그렇죠. 어떻게 정리도 진짜 잘하고 그 침착한 텐션에 어 뭔가 말도 깔끔하게 하니까 그거 너무 부러웠어요. 항상 뭔가 소개를 할 때도 그렇고.
어. 어, 반대로 내가 생각했을 때 멤버들보다 내가 더 낫다 라고 생각하는 게 또 있나요?
어, 어, 그런 생각을 딱히 안 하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형들이 워낙 잘 챙겨주기 때문에 또
음.
어.
그런 생각을 할 틈이 없어요. 네.
오.
그래서 오히려 제가 막, 막 형들 부탁하면 귀찮아할 때가 많거든요. 그래서 되게 뭔가 미안하고, 그러니까 또 잘해, 저도 잘해주려고 하고 약간 그런 마음이 큰 것 같아요.
오. 어, 아, 이거 되게 다들 딱 보니까 팀워크 되게 좋은 것 같고, 예, 서로 되게 아끼는 게 보여요, 눈에.
네. 네.